돌아가 주세요.
거절할게.
그럼 제가 나갈게요.
그것도 안 돼.
전 이제 연구 같은 거 안 할 거예요. 그러니 돌아가 주세요.
맥 빠지네. 너 인공정령 그 귀중한 기술을 이렇게 썩히겠다고?
제 맘이에요. 그러니 돌아가 주세요.
빙결의 마안을 만들었다는 이유로 학계에서 매장. 그 후 들어간 휘강의 탑에선 원인 불명의 사고가 터져 직장을 잃었고 지금까지도 보수적인 샤먼과 마법사들의 방해 때문에 직장을 못 구해서 집에서 장난감 대리 조립이나 하고 있는 상태. 맞지?
잘 아시네요. 그러니까 전 이제 안 할 거예요. 열심히 해봤자 아무도 인정도 안 해주고 욕만 먹고 돈도 못 벌고 이제 그런 거 안 하려고요. 마법에 무지한 사람들을 위해 한 일을 가져다가 오히려 이단이니 금기니 몰아붙이는 거 진짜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말씀은 고맙습니다만 거절할게요.
아이언 트리거는 나쁜 직장이 아니야. 잘 알 텐데. 거기다 팩토리에서 근무하게 될 거야. 모든 이공계 사람들의 꿈이잖아?
꿈이고 뭐고 안 할 거라니까요.
하, 이거 안 되겠네. 그래, 알았어. 헛걸음했네. 이상이 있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냥 마음 약한 꼬맹이였을 줄은 몰랐어. 정령을 인공적으로 부린다고? <laughs> 이런 멍청이한테 휘둘리는 정령의 수준도 알만하네. 멘탈이 엉망인 사람은 내 쪽에서 사절이야. 평생 그렇게 장난감이나 만들고 살아. 뭐야? 이제 와서 생각이 바뀌었어? 됐어. 안 받아줘.
사과하세요.
싫어.
내 친구들을 욕한 거 사과하세요.
싫다니까? 비켜. 거슬리니까.
야!
그 기계에 콜로니를 만들어 환경을 조성한 모양이네. 정령들은 그 안에서 편안하게 머무는 대신 널 도와주는 것일.
단번에 아시네요?
아이언 트리거의 사람이니까. 아이언 트리거는 세간에 알려진 것보다 훨씬 우수해. 천재들의 모임이라 할 수 있지. 애매한 게 하나 섞여 있긴 하지만.
어?
어쨌든 지금 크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가 있는데 마나의 운용이라던가 정령학 쪽으로 밝은 사람이 필요한 상황이야. 내 생각엔 네가 적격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할래? 참고로 이게 진짜 마지막 제안이야. 이것까지 거절하면 우리가 볼 일은 영영 없겠지.
이상한 사람들이 갑자기 들이닥쳐 행패를 부릴지도 몰라요.
팩토리를 뭐로 보는 거야? 그런 어중이 떠중이들은 입구에서 잘려.
금기를 연구한 사람인데도 괜찮나요?
인공정령하기? <laughs> 그걸 금기라고 생각하는 녀석들이 바보지. 우린 국가공인 연구 집단인 만큼 월급이 밀릴 일도 없어. 그라인츠가 망하지 않는 이상 말이야. 그리고 결정적으로 꿈을 이룰 수 있게 도와줄 수 있어.
꿈을
아이언 트리거는 연구에만 몰두하는 괴짜 집단처럼 여겨지지만 실상은 공익을 위해 움직이는 사람들이야. 과학은 모두의 것이 되어야 하지. 그러니 네가 꿈꿨던 그거, 마법에 무지한 사람들을 위해 했던 그 인공 정령 빙의, 그 기술을 완성해 배포할 수도 있다는 얘기야.
할게요.
잘 생각했어. 출근은 내일부터 하면 돼.
이렇게 빨리 결정되는 건가요?
당연히 허락할 줄 알았으니까. 이미 서류 작업은 다 끝났어. 지문도 등록해놨으니까 내일 아침 팩토리에 손만 가져다 대면 문이 열릴 거야. 출근 시간은 10시. 딴 데로 새지 말고 바로 C연구동으로 와.
알겠습니다.
그럼 내일 보자.
잠깐. 내 지문은 어떻게 등록한 거지?
아이, 정말 엄청 집요하신 분들이네. 그래도 여기까지 도망왔으니까 괜찮겠지? 아, 큰일 났다. 이러다 잡히겠어. 어떡하지? 그냥 정면 돌파할까? 아, 아니야. 큰일...
니놈들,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느냐? 샤먼과 마법사들이 도시 한복판에서 몰려다니다니 예산일이 아닌 것 같다만.
대마법사님!
목소리가 크다. 묻는 말에 대답이나 하거라.
네! 금기를 저지른 자가 있어 추적 중이었습니다.
금기?
네! 정령을 멋대로 다루는 사람입니다. 정령은 애초에 사람이 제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자는 정령을 마음대로 가두어 놓고는...
정령을 가두었다고?
네! 정령을 강제로 굴복시키고 학대하고 이용하는 철인공널!
아니에요!
네 이놈! 당당하게도 튀어나오는구나!
학대하고 이용하다뇨. 우린 파트너예요. 서로 믿고 의지하는 관계란 말이에요. 정령사와 크게 다르지 않아요.
함부로 입을 놀리지 마라!
대기야말로 함부로 말하지 마요.
대마법사님, 이 사람입니다. 이 사람이 금기를!
뭐가 금기라는 거예요? 아니, 정령들의 협조를 얻어 진행한 일인데 왜...
이름이 무엇이냐?
노른인데 왜?
너희들은 돌아가거라. 내 이 아이와 할 얘기가 있으니.
그럴 수 없습니다. 제 아무리 대마법사님의 명령이라 해도
제 아무리? 감히 니놈들이 대마법사인 이 몸을 능멸하려 드는 게냐? 이거 참 체면이 말이 아니로구나.
그런 게 아니라...
다시 한번 잘 봐두거라. 대마법사가 어떤 걸 하는 사람인지. 그쪽의 아이야.
어? 나?
멀뚱히 보기만 하지 말고 돕거라.
도와주는 거야? 안 돼. 어린 아이는 이런 일에 끼면 안 돼.
아휴. 발버둥 치거라. 이제 그만 돌아가거라. 아니,
하지만 대마법사님, 저자는...
내가 해결할 것이니라. 불만이라도 있느냐?
그럴 리가요. 그럼 우린 이만...
너 대단하네? 게이트와 교감하는 건 처음 봐.
오, 이 정령을 알고 있느냐? 역시 예산놈이 아니로구나.
아무튼 도와줘서 고마워. 아, 큰일 날 뻔했네.
네가 요즘 소문이 파다한 그 인공 정령사로구나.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운이 좋군.
어? 날 알아?
빙결의 마안을 만들었다지.
너도 금기니 뭐니 하면서 날 잡으러 온 거야?
그렇게 겁먹지 말거라. 난 네가 금기를 저질렀다고 생각하지 않느니라. 독학으로 정령학의 다른 지평을 연 것을 칭찬하고 싶을 정도니라. 이 추천서를 받거라. 이걸 들고 휘광의 탑으로 가 그랜드마스터를 만나거라. 마침 아이작놈이 정령학자를 구한다고 들었으니 잘 되었다.
저기, 지금 무슨 일인지 전혀 모르겠는데.
니놈, 빙결의 마안을 만들었다는 걸 이유로 학교에서 매장당한 것으로 알고 있다. 허나 그 재능을 썩히기 아까우니 일자리를 알아봐 주겠다 말하고 있는 것이니라.
누구야, 너? 아니, 누구세요?
눈치가 없는 것이냐? 방금 그 작자들이 대마법사라 칭하지 않았더냐?
설마 설마 했는데 진짜였군요. 저 엄청 팬이에요. 사인 한 번만 좀.
지금은 팬이 없으니 나중에 해주겠다. 일단은 내 말을 듣거라.
예, 말씀하세요.
오늘부로 니놈을 괴롭히는 자가 없도록 단단히 일러두겠다. 학교에서 매장당한 것까진 내가 어찌할 수 없겠으나 적어도 휘광의 탑 아니라면 목숨은 안전할 것이니라. 그러니 어디 한번 네 재능을 꽃 피워보거라.
감사합니다.
그럼 서둘러 가보도록 하거라. 정령학자를 이미 구했을지도 모르는 일이니.
알겠습니다. 정말, 정말 감사합니다.
스카디, 어디로 간 것이냐? 이제야 니놈의 눈을 만든 아이를 찾았거늘.
저는 동료가 될 수 없답니다. 아직은요. 마음에 드는 동료분은 있으신가요?
종말의 때가 가까워지고 있다. 푸른 피의 계약자, 이곳에 나타나. 나.
유려한 백색의 가오를 나설 차례입니다. 나와 백광의 화신! 용건 없으면 부르지 마. 시작할까? 동료가 필요하신가 보군요.